호호호호. 와우! 안녕하세요, 옌룡입니다. 캉! 오늘은 요 레벨들로 이 <laughs> 친구들을 마저 좀 인챈트를 하고 네더라이트 풀 세트을 맞춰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서 좀 키워봐? 얘네가 딱 사서 되면 딱인데 여기서 해볼까 그냥? 다 나왔네? 너 여기서도 전직할 거니? 멀리 가야 되나 역시? 아 이거 미친 꺼져봐! 이거 미친 새끼 아니야! <laughs> 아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 진짜로. 아 너 왜 농구됐어! 이제 네더라이트 풀 세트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하. 어 모양도 바뀌네요? 나이스. 얘 왜 안 바뀌어? <laughs> 노잼. 어 나이스! 자네로 날 감싸줘. 도전과제 완료. Good good good. 호호호호. 와우! <laughs> 내가 살다 살다 네더라이트 풀 세트을 맞추는 날이 다 오다니. 도구도 가겠습니다. 가위를 하라고. 가위가 네더라이트 같아요? 안 될 것 같은데. 안 되잖아. 철골렘 도는 거나 봐. 나 돈이 없는데. 경치 농장 한번 다녀올까? 가보자. 만나게 없는데요. 대신 존나 빠른 로드가 있습니다. 존나 빠른 로드 보여드림. 공 한번 출발한다 올려주고. 하! 나는 존나 빠르다. 드리프트요? 이! <laughs> 드리프트 보여드렸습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이! <laughs> 아 나이스. 어 멋있었어요. 야! 점검이요? 제가 어? 키우고 있는 애들이요. 안 태울 건데요. <laughs> 아니 근데 아이템들 태울 무언가를 만들어 두긴 허접이어서 무서워서 안 됩니다. 라이터요? 아이템을 태울 수 있어? 라이터 있으면? 진짜로? 아이템에다 대고 누르면 아이템이 타? 그러면? 진짜? 아이템은 좀 태워보고 싶은데 뭘 태우면 좋을까? 이, 이, 이런 거 태워보자. 가죽장화. 봐봐. 여기서 던지고. 어. 타네? <laughs> 옌룡의 개짱생검. 어! 와! 다 그냥 네더라이트로 만들어버리겠다. 아! 옌룡 파산! 도전과제 보여달라고요? 자네 로날 감싸줘. 목초지에 활기를 불어넣으세요. 목초지 어딘데? <laughs> 주민에게 벼락을 떨어뜨리세요. 이 사페 도전과제 모임? 뭐야! 이거 지금 낄 수 있잖아! 망원경, 망원경! 망원경 어디 갔어? 내 망원경. 뭐야, 워터파크 손님들 다 어디 갔어? 워터파크 망해버렸... 어! 아, 망할만 했네요, 워터파크. 아니, 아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제발, 제발 다이빙하지 마. 안돼! 유리창 가져와! 안돼, 폐장해. 어, 안전상의 이유로 폐장해야 됩니다. 잠시만요! 언제, 언제 좀비 된 거야, 근데? 아니, 폐장한다니까요! 들어가지 마세요! 아!
Nope.
아! 그냥 막을까? 막고, 막고, 막고. 여기 막 어디 유리창 들어가 있을 수도 있는데? 역시. <laughs> 이렇게 막아봤습니다. 아! 미친놈아! 들어가!
아, 미친 새끼야, 진짜로. 워터파크 망해버렸어. 잉. 이 슬픔을 망원경으로 앵무새를 봐서 극복하고 싶은데 도대체 내 망원경 어디 감? 공룡틀이 집에 있나? 아, 여기 있대! 아씨. 도전과제 딱 돼. 도전과제 딱 돼. 호! 음, 나이스. 인가? 해다. 도전과제나 깨. 저기 정도면 목초지 아냐? 여기 솔직히 목초지 아냐? 여긴 평지. 아, 그러면 좀 높이가 있는 데인가? 가자. 아니, 폐장인데 왜 자꾸 들어가세요? 이게 뭐냐? 좀 맛이 갔나봐. <laughs> 클럽인데? 도대체 뭐가 꼬여서 저러는 거지? 아니, 아, 이 고양이 같은 놈들! 여기 놀라고 내가 열심히 워터파크 설치해주니까 워터파크에서도 안 놀고, 이거 아무것도 아니, 그냥 유리 사이에서도 그냥 아주 춤을 추고 아주 그냥. 아, 아 개킹받아 진짜로. 아, 진짜 짜증나. 뭘 봐. 어, 저기 좀 목초지 있을 법하지 않음? 이제 좀 나무 안 보이는 거 왠지도. 어, 일단 킹만 한데. 체크 체크. 아, 평지. 의지 같은 거. 왜 킹만 한데? 진짜 여기가 평지라는 말 좀 하지 마라, 마크야. 아, 평지를! 여기가 어떻게 평지야. 진짜 헛소리 하지 마. <laughs> 뭘 기울이면 평지야. 아, 헛소리 하지 마. 제발. 내 녀석 언박싱 해주지. 난파선 언박싱. 아주 쓰잘데기 없군. 쓰레기 느낌 싹 난다. 어! 근처다! 이거 하나 찾고 방종합시다. 진짜 근처다. 근데 엄청 근처다. 여긴가 봐! 파! 대충 파. 이씨, 구라 아니야? 이거 구라피 아니야? 어! 여기 있다. <laughs> 과연? <laughs> 누가 이렇게 근데 열심히 익혀서 넣어놨어? <laughs> 모래 열로 익었나봐. 어, 근데 아까 목초지 같다고 생각한 데 있지 않았어? 저기다. 저기까지만 가보자. 그러면은 이거 낭만 없게 에프 삼 누르지 말고 노래 재생하자. 노래 재생했는데 안 된 거면 평지인 거잖아. 어때? 이렇게 굉장히 낭만 있는 방법으로 평지라는 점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어, 짜증나! 조용히 해. 다들 안녕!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